안녕하세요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 같이 아, 가장 그 질문이 많이 올라오는 clock 부분에 clock, clock 부분에 다시 한번 집중적으로 다시 한번 아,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clock은 여러분들이 구형파를 발생시키는 입력 소자입니다. 그래서 어, 그림 보시면은 비삼십일이 있네요. NOT 소자입니다. NOT 소자 바로 앞에다가 이렇게 clock이 이렇게 되어 있다, 그죠? 그래서 A 값이 들어가면은 지금 현재는 여러분 X로 되어 있습니다. X 값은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는 의미 없는 값이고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했을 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NOT 게이트는 입력에 clock을 사용한 경우입니다. 그러면은 출력은 반전된 결과를 얻을 수가 있고요. 여기에서의 clock은 영 또는 일이죠. 영, 제 밑에 보시면은 비삼십일이 영이고 제일 위에 부분이 여러분들이 일입니다. 그죠? 영과 일에 지속되는 시간은 기본적으로 십, 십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십, 십. 여러분 줄 하나 끊으시기 바랍니다. 십, 십이고요. 단위는 nanosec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기, 자, 기본적으로 자, 이렇게 십, 십으로 되어 있다는 거. 그러면은 그림에 보는 것처럼 자, 여기 A 입력 단자죠. 그죠? A 입력 단자가 high일 때 X의 값은 영이 되겠죠. 그죠? 그리고 만약에 영이 될 때 A 값이 영이 되면은 밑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시 일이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입력 A와 출력 X 사이에는 입력 A와 출력 X 사이에는 지연 시간이 존재하겠죠. 왜냐하면은 뭐 중간에 보면은 게이트를 NOT 게이트를 여기 지나가기 때문에 지연 시간이 존재하는데 이를 없애려면은 NOT 게이트입니다. NOT 게이트를 위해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면은 attribute라 하는 그게 여기 나옵니다. 그죠? 그러면 여러분이 밑에 아래에 있는 그림처럼 attribute가 있죠. 그죠? value of 여러분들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delay 점 dev라 하는 delay 점 dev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자, 이게 뭐냐면은 요것이 뭐냐면 지연 시간입니다. 지연 시간. 그래서 지연 시간을 여기다 값에다가 뭐합니까? 영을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입력을 하는데 여기서 지연 시간이라 하는 것은 여러분들 알다시피 다시 설명드리면은 자, A 값을 A에다가 A가 영을 입력하면은 이 게이트를 통과할 때, 게이트를 통과하면은 분명히 게이트를 통과하는 그 순간에 지연 시간이 발생되겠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월, 원래 값은 정확하게 이렇게 이렇게 나와야 되죠. 그죠? 자, 그래서 지연 시간을 영으로 한번 잡아 주시고요. 두 번째로 뭐냐면은 자, 우리가 AND 게이트를 합니다. AND 게이트. 자, AND 게이트 하면은 그림 밑에 있는 그림처럼 A, B, X. X가 뭡니까? 출력이죠. 그죠? 그리고 A 하고 B 값. 자, 그러면은 보통 자, 입력이 A, B가 돼 있다면은 실제적으로 우리가 앞에 있는 거는 B 값은 영, 일, 영, 일. B 값은 영, 일, 영, 일이고 A 값은 영, 영, 일, 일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A 값하고 B 값이 이렇게 형태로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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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일, 영, 일, 일 순서가 이제 필요합니다. 그죠? 자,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되는 것이 뭐냐면은 자, 그럼 먼저 입력, 입력 A clock입니다. Clock. Clock 그림 위에 커서를 두고, 커서를 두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면은 여러분들이 attribute를 하는 것이 나옵니다. 그죠? 속성을 정의하는 창이 나옵니다. 그죠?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 delay 해서 여기 보십시오. Delay. 그래서 delay dev에서 얼마를 값을 주면 됩니까? 십, 십을 주고, 그죠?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여기까지 했습니다. 그죠? 어, 클릭하고 마찬가지로 입력 B는 얼마입니까? 입력 B 같은 경우는 오른쪽에 있는 것은 여러분들이 이십, 이십을 주면 되겠죠. 그죠? 그러면은 이제 실제적으로 A하고 B가, A가 여기, 여기부터 시작합니다. 그죠? 자, A는 아까 마찬가지로 A, B는 영, 일, 영, 일, 영, 일, 영, 일 계속 바뀌고 B는 마찬가지로 영, 영, 일, 일 이렇게 주는 이유가 뭘까요? 영, 영 이렇게 일려주는 것은 여러분들이 B가 어떻게 됐습니까? 이십, 이십을 줬기 때문에 그렇죠. 그죠? 그래서 아, 지연 시간입니다. 지연 시간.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이제 왜 십, 십 또는 뭐 이십, 이십을 왜 주냐 하면 결국 말해서 그것은 지연 시간을 의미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 영의 값은 영이고요. 그리고 일, 영의 값도 영이고 영, 일의 값도 영이고 어, 두 수의 값 A, B의 값이 일, 일일 경우에 일이 생기는 이런 거. 그래서 뭐 특별하게 어, 여러분들이 여기에 delay 점 찍고 dev 요것만 여러분들이 잘 신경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자, 마찬가지로 에이비와 출력 X 사이는 지연 시간이 존재하는데, 자, 지연 시간이 존재합니다. 그죠? 물론 에이비와 X 사이는 요 중간에 지나가면 뭐가 생긴다고요? 지연 시간이 생기죠. 그죠? 지연 시간이 생기기 때문에 뭐 delay, 어, 뭐 에이비와 X 사이에는 지연 시간이 존재하는 이를 AND gate입니다. AND. 여기 이번에는 뭐냐? 여기 AND gate. 아까는 어디 있습니까? 아까는 여러분들이 실제적으로 할 때는 여러분들이 이제 펄스다도 했죠. 그죠? 그래서 아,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잘 지켜주시면은 이제 attribute 속성창에서 여러분 속성창에서 뭐 지연 시간을 영으로 잡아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물론 자, 음, 입력이 A, B, C가 세 개인 경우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첫 번째 A는 십, 십을 두고 두 번째는 이십, 이십, 그리고 세 번째는 사십, 사십 이렇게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입력이 뭐 네 개이면은 마지막으로 팔십, 팔십을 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어, 자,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이렇게 여러분들이 할 때 십, 십, 이십, 이십 뭐 이렇게 어, 또는 뭐 사십, 사십, 삼십, 삼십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clock의 한 펄스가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사십, 사십. 그래서 십, 이십, 사십, 팔십 이렇게 여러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음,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이제 clock에 대해서 한번 해보았습니다. 혹시 또 필요하신 부분이 있다면 또 제가 부연 설명을 해 드릴 테니까 어, 질문에 많은 질문을 남겨주시면은 제가 어, 공, 어, 그 질문에 답을 할 수 있도록 한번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이 질문에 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